먹으면
암만 그래도 안판의 유일한 미래인데.
유일한 미래. 배재훈이다 배재훈.
아, 재훈이는 아직 그 사람 멀었어.
오경아 그거 아니야? 재홍이도 미래였다. 맨날 자울에서.
아 씨발 열받네.
음, 침몰했네요.
떡락 떡락바드.
코인이 좀 많이 떨어진대.
부산에서 남자 긴다는 애들이 한, 한 소식은 다 알려줬을 거야 지나가면서 한마디씩 다 하고.
떡락바드.
모든 튜터를 다 받았네요, 형님.
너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들었다.
장착 불가. 나이스.
너무 많은 지식을 섭렵해서.
나는 제 1의 김재훈이 되기로 했다.
액션이고 액션이고 나발이고 사실 대표고 나발이고.
어, 나는 제1의 김재훈이.
재홍이 재홍이 헤어스타일을 너무 잘하는 거야.
헤어스타일.
슈퍼 코리안 스텝 아이가.
오, 저 팀 덩컨이다.
아! 본 실력 보여준다. 본 실력 보여준다. 말해라 말해라 상렬이 말해라.
저 팀 팀 덩컨 같아요, 진짜.
맞지?
네. 머리도 빡빡이에다가.
아 오늘 김 존나 삐에로 같 삐에로 같이 생겼네. <laughs> 오늘 존나 삐에로 같이 생겼네. 어떻게 생각하노? 어, 저 저쪽 있다. <laughs> 코에 뭐 하나 끼워주라고요. <laughs> 나이스! 김재호 레이업!
오!
어 이거는 이거는 좀 드리블이다.
아니 근데 골대를 밀어서 수비한 거 아닙니까?
이거 들어가지. 골 치자 이거.
그냥 카운트 아이가?
어, 골대 밀기 수비 희귀한데 이거.
약간 goaltending처럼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?
카운트로 이거.
나도 잘 모르겠다. 잘 못 봤네.
수비 수비팀이 골대 건드리면 그거다. 이거 패딩이다.
더 사과해! 더 해! 사과 더 해!
저, 저, 저 저번 주의 모습이
졸로!
벌써부터 멘탈 무너져.
아, 덩크. 어?
야 덩컨 메서 mismatch였는데 양한센 대 덩컨.
선레이가 탁 올라왔으면 좋았겠다.
원조
아, 이 약간 짐승들의 세상 같네. <laughs> 우당탕탕 쾅쾅쾅.
동훈이가 피지컬 좋아가지고.
재용 형님 벌써 엉덩이가 축 내렸는데요.
도저!
헤이 화이팅! 해조농구.
오늘 저 김재영 저 유니폼이 문제인 것 같다 내 생각에.
아까 저 똑같은 얘기했습니다 형님. 번호가 똑같다고.
<laughs> 34번.
저 이제 심판 보시는 우리 편이죠. 원오원 잘하던데. 충분한 시간. 와우! 아! 개멋있다.
에이스는 따로 있었다.
말을 안 하니까 잘하네.
그러네.
돌아와요 에이스 레드팀.
약간 정훈이 보는데 환희 느낌이 나요. 환희 느낌이 나요.
뭐 일부러 일부러 안 넣기.
다 뚫어놓고 안 느낌.
어 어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하세요 하세요. 땡겨 땡겨라.
정인도 왔다. LG가 우승한 데는 이유가 있다.
치열하다 치열하다.
허일영이었으면 더 잘 들어갔을 것 같은데.
그러다 문제가 있다.
입방정 떠네 김무경.
오!
같은 거 뭐시가
개었나?
오. 조심해 조심해.
미끄럽나?
아 시간 안 잡았네.
지난주 목요일에 좀 많이 넘어졌다.
아.
여기는 저기가 데드 존인가 보네요.
야, 잘한다, 잘한다 하니까.
누워라. 아!
정인덕 이번에 식스맨상 받지 않았어요, 근데? 오!
어? 네. 아 좋아.
딸깍 농구.
좋은 패스. 그 누구보다 어렵게. 벌리라 벌리라.
야!
어! 소. 미래 패스.
찬스인데.
아.
밀어 밀어 밀어.
오.
아.
돌아왔다 에이스.
오 김재웅. 벽돌 브라더스 인정해 인정 인정.
오 근데 잘 좀 어, 존재감 세긴 하네.
오 아. 오 경기의 마법사.
맙소사.
반응은 그게 아니었는데. 그러니까
학연 학연 지연 아이가 학연 지연.
하견지.
마법사 마법사. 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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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 해야 돼.
어.
맞다. 다 됐다, 다 됐다.
아. 몇 대 몇이야 형님?
10대 13 3점 차.
호영이가 왜 자꾸 말 안 하는데 가서 따져는 것 같다.
아이고 샷.
잡아줄까 잡아줄까. One shot one shot. 뺏어서 3 넣고 뺏어서 3점. 쉽다 말은.
되나? 와! 와!
아.